자, 이 두 번째 시간에는 숙소를 한번 등록해 볼 거예요. 숙소를 등록하는 것과 기존에 등록하신 숙소를 수정하는 과정이 비슷하니까 제가 그러면 숙소 관리로 들어가서 한번 진행을 해 볼게요. 지금 로그인 하신 다음에 클릭을 해 보시면 이 숙소 관리 메뉴가 보이시죠? 한번 들어가 봅니다. 자, 여기 숙소 관리 메뉴에 보시면 지금 업로드 되어 있는 내 숙소가 보이실 거예요. 거기에서 여기 연필 모양 숙소 수정이라고 보이시죠? 이걸 누르시면 자, 이제 숙소를 수정하고 입맛에 맞게 바꿀 수 있는 메뉴들이 보입니다. 자, 기본 설정부터 달력까지 차례대로 바꾸실 수도 있고, 아니면 바꾸고 싶은 곳들만 클릭하셔가지고 이렇게 바꾸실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 기본 설정부터 먼저 시작을 해볼게요. 자, 숙소 이름을 보시면 이렇게 저는 이렇게 적어봤는데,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펜션이라든가 아니면 멋진 숙소 이름이 있다면 여기 적어주시고, 또 여러 개의 숙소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그 뒤쪽에 숙소의 별칭을 적어주세요. 예를 들어서 멋진 펜션 101호 이런 식으로. 그렇게 하셔야지 나중에 관리를 하시기도 편하시고 예약이 들어왔을 때도 몇 호실이 들어왔는지 아실 수 있으니까 꼭 그렇게 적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숙소 유형 및 컨셉, 여기를 눌러보시면 다양하게 선택을 하실 수가 있죠. 자, 그 다음 이렇게 자신의 가지고 있는 숙소의 특징을 잘 표현할 수 있는 컨셉과 유형을 골라주시면 돼요. 자, 이제 중요한 부분이죠. 여기 기준 인원, 몇 명이 기본으로 들어갈 수 있는 숙소인지 선택을 해주시고, 그러면 최대 몇 명까지 갈 수 있는지도 선택을 해주세요. 자, 그 다음 도시, 지역. 자, 이쪽에 일단 없다고 생각하시고 가평이라고 치시면 밑에 이렇게 나오죠. 그냥 넘어가시면 안 되고 반드시 이걸 클릭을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그래야지 이렇게 정확한 도시가 나오죠. 다시 여기는 서귀포였으니까 클릭해 주시고 제주 서귀포 이렇게 적어주시면 훨씬 더 사람들이 빨리 알 수 있겠죠. 다음으로 설명란을 보시면 여기에는 숙소가 가지고 있는 특징, 또 자랑하시고 싶은 것들, 그리고 숙소를 이용하실 때 어떻게 이용하시면 좋을지 상세하게 적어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우리는 반려견을 환영하는 숙소들이니까 반려견을 어떻게 입실할 수 있는지 조건들을 자세하게 적어주시면 가장 좋으실 거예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소중대형견 모두 환영한다. 그리고 이렇게 자세하게 적어주실수록 오시는 분들이 훨씬 더 잘 이해를 하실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즉시 예약. 즉시 예약은 여기 써 있는 것처럼 승인 단계 없이 숙소를 바로 예약할 수 있는 시스템이에요. 이걸 하시려면 이따가 알려드릴 달력을 잘 관리하셔야겠죠. 즉시 예약을 사용하면 예약률이 훨씬 더 높아지실 거예요. 왜냐하면 대부분의 게스트들이 요청을 하는 동안 기다리거나 하는 것을 별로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바로 캘린더 관리를 잘 해주시면 즉시 예약을 사용하셔서 예약률을 높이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모든 정보들을 잘 적어 주셨으면 이제 저장 후 다음을 꼭 눌러 주셔야 돼요. 수정을 하실 때도 어느 곳 하나 바꾸신 다음에는 꼭 이 저장 후 다음을 눌러 주셔야 다음 메뉴에 넘어갈 수 있고 또 반영이 됩니다.